산책 갈까? 밀키 산책 갈까? <laughs> 니네 오늘 죽었어. 밀키 산책 가자. 아이고야. 아직은 멀쩡하네. <laughs> 산책 갈까? 산책 갈까? 응? 밀키야, 산책 갈까? 산책 갈까? <laughs> 갈 거야? 밀키야, 너 너무 느려졌어. 밀키 집에 갈 거야? 아이고, 몸이 무거워. <laughs> 산책 가자. 왜 뒷걸음치고 도망가? <laughs> 야, 산책 가자고. 밀키야. <laughs>